Buddy, you're a young man, hard man, shouting in the street, gonna take on the world someday.
네, 안녕하십니까. 칠명바이오 대표 공희준입니다. 네, 지난 피칭까지는 이제 예비 창업자로 나왔지만 이번 피칭부터는 칠명바이오 대표 자격으로 나오게 된 공희준입니다. 어, 여러분은 누구를 위한 밥을 하고 계십니까? 저는 곤충을 위한 밥을 합니다. 현재 고등학교 일 학년인 저는 곤충을 중학교 일 학년 때부터 키우면서 불편한 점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제가 곤충을 직접 키우면서 제가 곤충을 직접 키우면서 곤충이 폐사하는 등 품질의 문제, 끊임없이 발생하는 해충, 유통 중 변질을 막지 못하는 포장 상태가 가장 큰 문제로 꼽혔습니다. 그래서 저는 친구와 한창 놀고 싶을 나이에 뜨거운 여름, 여름날, 뜨거운 여름, 여름날 직접 곤충 사료를 제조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번에 좀 준비성이 부족했던 것 같고 제가 하루 전날에 시나리오를 완전히 뒤집어서 좀 그랬던 것도 있는 것 같고 좀 많이 당황한 것 같습니다. 곤충 사료를 연구하면서 잎새버섯을 만나게 됩니다. 잎새버섯을 재배하고 남은 폐균상은 참나무만을 활용하고 일 차 발효가 완료되어 있기 때문에 품질이 더욱 향상되었습니다. 저는 잎새버섯 폐균상에 제가 개발한 단당류 배합 발효 기술을 통해서 최적의 발효온도 팔십오 도에서 제조했습니다. 또한 고온 고압 살충 시스템을 도입해서 해충이 없는 완벽한 위생의 프리미엄 사료를 제조했습니다. 이 결과로 증체율은 평균 십삼 퍼센트, 폐사율은 평균 이십 퍼센트가 감소하였고 원가는 약 오십이 퍼센트가 절감되었습니다. 비티에스. 이 비티에스는 어린 나이에 대비해서 현재는 음악성을 인정받아 세계 최고가 되었습니다. 저는 어린 나이에 시작했지만 청중분들의 노력 덕분에 여기까지 올라왔다고 생각을 하며 곤충 사료를 이용해서 환경오염과 질병 없는 베스트 월드를 만들고자 합니다. 스티브 잡스는 이렇게 말합니다. 미친 자들이 세상을 바꾼다. 다르게 생각하고 세상을 바꾸다. 칠명바이오 대표 공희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Call me artist, can't call me idol. 아니 어떤 다른 뭐라 해도 I don't care.
예, 데스밸리라는 용어 아시죠?
네네.
그만큼 좋은 제품을 만들었으면 어, 마케팅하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거든요. 이거를 어떻게 마케팅할 계획이신가요?
일 차 마니아층 고객들은 제가 직접 동호회를 통해 커뮤니티의 강점을 활용해서 납품하는 방향으로 생각하고 있고, 이 차 이제 학습용 곤충들은 어, 오픈마켓을 통한 가격 경쟁력으로 이제 마케팅을 할 계획이고, 삼 차 고객들은 직접 방문을 해서 사육 농가들이 원하는 좀 특징점이나 이런 레시피들을 반영할 수 있는 그런 마케팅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아까 삼성을 만들겠다라고 하셨는데 삼성 만들 수 있을까요?
굉장히 고등학생 일 학년 치고는 정말 뛰어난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이제 거꾸로 뒤집어서 보면 삼십 세 이상의 발표자로서 현재 같은 사업 아이템과 피칭을 했다면 과연 이 최종 왕중왕까지 왔을까에 대해서는 사실은 좀 저는 회의적이거든요.
어, 여기까지 올라온 건 제 기술력이나 제 사업 능력보다는 제 미래 가치나 노력에 대해 높이 평가해 주셔서 여기까지 왔다고 생각합니다. 지금은 모든 것을 흡수할 수 있는 교육의 나이입니다. 그래서 최대한 많은 것을 배우면서 세상에 찌들지 않고 네, 원하는 걸 펼쳐보고 싶습니다.
예, 뭐.
그렇다면 오억은 필요 없으신 거죠? 오억은 필요 없으신 거죠?
제가 <laughs> 네, 제가 지금 이제 생산시설이 너무 필요해서 현재 경기도 오산에 제 공장이 있고 이제 대중교통으로는 세 시간 반이 소요되는데 공장까지 좀 큰 무리가 따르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억도 충분한 돈이잖아요.
그래서 집 옆에 공장을 짓고 싶습니다.
자, 오 년 후에 공희준 학생은 어떤 모습이 되어 있고 십 년 후에는 어떤 모습이 되어 있다고 꿈꾸고 계신가요?
제 오 년 후의 목표는 제가 직접 해외 출장을 다니면서 제, 제 제품과 기술력을 세계 무대에 알리는 것입니다. 하지만 십 년 후에는 저도 이제 제 직원들을 보내서 제 세계에 제 기술들을 뿌려나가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박수 한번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우리 공희준 대표가 아, 제일 처음으로 오 분 스피칭을 했습니다. 자, 아, 기분이 어떠세요?
좀 생각한 방향과 좀 많이 다르게 피칭이 진행된 것 같습니다.
아, 잘했어요, 잘했어요.
좀 많이
예, 예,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쉽습니다.
예.
자, 우리 객석 심사단 여러분, 칠명바이오의 점수 지금 눌러주십시오.
자, 영 점부터 이 점까지 줄 수 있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종료하겠습니다.
만약에 제 또래 시니어들 섭외를 해서 같은 팀원이 됐는데 만약에 의견이 이렇게 좀 많이 부딪히고 그런 애로사항은 어떻게 극복할 거예요?
음. 어.
좀 더 세상의 문제보다는 제가 하고 싶은 일들을 위주로 제 의견을 밀고 나가고 싶은 마음이
음.
어, 그냥 대들겠다는 얘기네요.
있습니다.
그죠?
자, 여러분 일단 집계는 됐는데 이 점이 나와도 지금 일 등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우리 공희준 대표는 왕자의 자리로 올라가 주시면 됩니다.
네.
자, 올라가 주세요. 예.
현재까지 일 위입니다.
여기까지 왔다는 것 자체에 만족하고, 그리고 지금까지 제가 했던 모습을 봐오셨던 분이 있었기 때문에 그래도 일정 부분에서는 남들보다는 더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는 부분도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